안녕하세요. 점점 좋아지는 삶입니다. 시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이틀간 뉴로메카의 청약이 있었죠? 다들 좋은 결과 있으셨나요? 전 너무나 청약하고 싶었는데 대신증권 계좌를 미리 개설해두지 않아서 단기간 다수계좌 개설 제한에 걸리면서 계좌를 만들 수가 없어서 청약에 참여하지 못했답니다. 이렇게 창이 뜨더라고요. 그런데 알고 보니 계좌를 개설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더라고요. 그렇지만 대신증권의 경우 청약 해당일에 개설된 계좌로는 청약을 진행할 수 없고 청약 전일까지 개설을 해야 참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래저래 이번엔 참여하지 못하고 구경만 했는데요. 청약 결과 간단히 살펴보고 단기간 계좌 개설에 대한 안내해드릴게요. 끝까지 봐주세요. 뉴로메카 청약 마감 결과입니다. 뉴로메카는 이천십삼 년에 설립된 협동 로봇 전문 기업인데요. 아무래도 로봇 관련주이다 보니 상당히 큰 관심 속에 청약을 마쳤습니다. 일반 공모 청약일이 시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이틀간 걸쳐서 진행됐고요. 희망밴드가 만 사천 원에서 만 육천구백 원이었는데 최상단인 만 육천구백 원에 확정이 되었습니다. 수요 예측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죠. 천육백오십이 대 일로 에스비비테크와 거의 비슷하게 나왔었고요. 일반 청약 최종 경쟁률은 천백팔십일 점 팔팔 대 일, 비례 경쟁률은 이천삼백육십삼 점 칠육 대 일이었습니다. 비례 한 주당 필요 금액은 천구백구십칠만 원 정도였고요. 균등 배정 수량은 일 점 영구 주로 에스비비테크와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누구나 균등으로 한 주가 배정되고요. 누군가에겐 구 퍼센트 확률로 두 주가 배정되겠죠. 청약 증거금으로는 삼 점 칠오조 원이 모아졌고요. 환불일은 시월 삼십일일로 사 일이 걸리는 조금 단점이 있었습니다. 상장 예정일은 십일월 사일이고요. 여기서 제가 청약을 진행할 수 없었던 이유, 단기간 다수계좌 개설 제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단기간 다수계좌 개설 제한 정책은요, 금융권 공통으로 대포통장 근절 및 보이스피싱 예방을 위해서 금융감독원이 도입을 했는데요. 내가 어떤 계좌를 개설한 이후에 이십 영업일 이내에는 추가로 계좌 개설이 불가하다는 내용인데요. 이게 이십 일이 아니라 이십 영업일이기 때문에 주말과 공휴일 모두 제외가 돼서 거의 한 달이 소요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 에스비비테크의 청약을 진행하면서 미래에셋 증권을 새롭게 개설을 했는데요. 그게 이십 영업일이 지나지 않아서 여기에 걸렸던 것 같습니다. 이십 일 제한 없이 이용할 수 있는 증권사도 있는데요. 삼성증권, 키움증권, 유진투자증권, 하나투자증권, 이베스트투자증권들이 있습니다. 이 외에 대부분의 증권사들이 이십 일 제한에 걸리기 때문에 미리 통장을 개설해야 되는데요. 이십 일 제한 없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기존 계좌를 통해서 개설이 가능한데요. 내가 거래하고 있는 은행에 앱에 들어가면 연계해서 가입이 가능한 증권사들이 있습니다. 반드시 은행 계좌는 개설이 되어 있어야 하고요. 이 연계 내용도 시기에 따라서 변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료를 찾아봤는데 업데이트한 날짜에 따라서 내용이 많이 달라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따끈따끈하게 제가 가지고 있는 은행에 직접 들어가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국민은행 같은 경우에 메뉴란을 보면 맨 위에 보면 줄 세 개로 표시가 되어 있는 그림 있죠? 그걸 클릭하면 뱅킹이 있습니다. 뱅킹란에 들어가서 상품 가입 누르시고 그러면 은행 증권 연계라는 란이 있습니다. 그걸 클릭하시면 제휴증권사 계좌 개설이 가능한데요. 국민은행에서 연계가 가능한 증권사는요. 케이비증권, 삼성증권, 신한투자증권, 유안타증권, 하나증권, 하이투자증권, 한국투자증권, 현대차증권이 있습니다. 우리은행의 경우 메뉴 표시가 맨 아래 오른쪽에 있더라고요. 전체라고 쓰여있는 줄 세 칸을 누르면 상품 가입이 보입니다. 상품 가입 안에 증권 계좌를 누르시면 한화투자증권, 유안타증권, 대신증권 이렇게 세 증권사를 연계해서 가입할 수 있고요. 대신증권이 여기 있었죠. 저도 우리은행 거래하면서도 이걸 몰랐어요. 이걸 좀 더 일찍 알았다면 이번 뉴로메카 청약에도 참여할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카카오뱅크는 맨 아래 우측에 점점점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메뉴란이 있습니다. 그걸 클릭하시면 제휴 서비스가 있고요. 그 안에 증권사 주식 계좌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카카오뱅크와 연계해서 개설이 가능한 증권사는요. 미래에셋증권, 한국투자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 삼성증권, 케이비증권, 신한투자증권, 하나증권이 있습니다. 이렇게 은행 계좌를 이용해서 연계 개설 시에 반드시 은행 계좌가 개설되어 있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이십 일 제한에 걸리기 때문에 이것도 불가능하겠죠. 또한 청약 당일에 개설해서 청약에 참여할 수 있는 증권사가 있는 반면에 공모주 청약 전에 미리 개설을 해야 하는 증권사가 있습니다. 대신증권, 신영증권, 하이투자증권이 그런데요. 대신증권의 경우 청약 하루 전에 개설을 해도 되는데 신영증권은 청약 초일 삼 일 전이더라고요. 그런데 그 삼 일 전이 삼 영업일이기 때문에 이것도 토요일, 일요일 끼면 더 길어질 수가 있어요. 거의 오 일 정도 걸리기도 하니까 청약을 주관하는 증권사별로 이런 내용들은 미리 확인하고 청약에 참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이십 일 제한이라든지 연계해서 가입할 수 있는 증권사라든지 이런 내용들은 증권사별로 은행별로 수시로 변경이 가능하니까요. 청약 전에 앱이나 또 홈페이지를 확인해서 그 내용을 확인하고 청약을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필요 서류를 지참하고 증권사에 직접 내방해서 하는 경우도 가능한데요. 그런 경우에는 수수료가 조금은 아무래도 비싸니까 이왕이면 수수료 면에서 저렴한 비대면 계좌 개설을 추천드립니다. 증권사 계좌 개설하는 순서로는요. 신영증권의 경우 은행과 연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다른 계좌를 먼저 개설을 하고 나면 이십 영업일 제한에 걸리기 때문에 이왕이면 신영증권을 먼저 개설을 하고 그 이후에 이십 일 제한이 없는 증권사 또는 은행과 연계 가능한 증권사를 개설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청약 진행하면서 단기간 다수 계좌 개설 제한이라는 것도 하나 배웠네요. 여러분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성투하세요. 안녕!